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아멘.
은혜로운 찬양 <clears throat> 감사하고요. 그 찬양의 가사처럼 주께서 우리에게, 여러분 각 사람에게 가까이 오셔서 평화와 안식과 사랑과 은혜 그리고 힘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 대한 바람이고 또 여러분이 저를 위한 바람이고 또 여러분이 서로에 대한 반응이 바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렵게도 설교의 주제가 다시 한번 고난이에요. 고난, 고통 중요한 주제인데 그렇게 반가운 주제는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난이나 이 고통을 피하거나 극복해야 할 것으로 봐요. 우리들 중에도 고난, 고통 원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불교가 매우 유혹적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불교에서 보는 세상의 문제는 고통이고 이상은 고통 없는 평화로운 상태이고 그들의 모든 가르침이 이것을 위해서 사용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불교인이 아니죠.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의 문제가 고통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가리키는 바 세상의 문제는 죄이죠. 우리는 고통을, 고난을 피하거나 극복해야 될 것으로만 보지는 않습니다.
거기에는 우리 지난주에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유익한 점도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죠. 자, 오늘은 오늘의 말씀은 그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는 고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이유도 갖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삼 절, 사 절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네, 본문에는 환난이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가 고난으로, 같은 뜻인데 고난으로 바꿔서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이 말씀이 가리키는 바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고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고난이 인내를, 인내가 연단을, 연단이 소망을 이루는 줄 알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정말 그렇습니까? 우리가 정말 고난 중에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환난이 인내와 연단과 소망으로 이어진다는 그것을 아는 것이 우리가 환난 중에도 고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충분한 이유로 삼고 있습니까? 오늘 함께 생각해 볼 질문들입니다. 여러분들도 따라가면서 고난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시고 이 부분에 대한 하나님의 가르침이 마음 안에 잘 새겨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의사가 딸이 낳은 첫 번째 손자를 만나고 간단한 실험을 했어요. 아기를 처음 보았을 때 그는 먼저 아기의 몸을 이렇게 두루두루 살펴보았습니다. 얼굴도 보고 눈도 보고 귀도 보고 관절도 살펴보고, 그리고 딸이 잠깐 나간 사이에 날카로운 핀, 핀을 들고서 이 조심스럽게 아기의 손을 찔렀어요. 딸이 보았다면 놀랐을 수 있는데 왜 이렇게 했을까요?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이 할아버지는 몸이 고통을 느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잘 알고 있는 의사이고, 그리고 자기의 귀한 손자의 몸에서 이 고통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확인하고 싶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그의 실험에 아기가 반응을 했습니다. 얼굴을 찡그리고 할아버지 얼굴을 빤히 쳐다보았다고 해요. 그리고 이 할아버지가 그에 대해서 감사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폴 브랜드라는 그 의사이고, 이 아기는 그의 딸 마리아가 낳은 다니엘이라는 소년 아이예요. 브랜드 박사는 세 가지로 유명한데, 첫 번째는 나환자 선교, 그리고 나병 치료에 미친 기여, 두 번째는 이 소뇌 구조에 대해 관한 책, 그리고 세 번째는 고통에 관한 바른 이해를 전하고자 한 노력, 요 세 개로 크게 유명을 합니다. 그의 주된 메시지는 이 몸이 느끼는 고통, 통증, 이 페인, 이것은 유익한 것뿐만 아니라 몸의 건강에 있어서 아주 꼭 필요한 것, 필수적인 것이다 하는 것을, 것이에요. 그의 설명을 조금 더 따라가 보면, 우리 정상적인 몸의 경우는 이 피부에서 위험을 감지하면 경고 신호를 울려요. 그러면 그것이 메시지가 되어서 신경망을 지나고 뇌에 전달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뇌에서는 이 받은 메시지에 대한 반응이 결정이 되는 것이요. 그렇게 신호, 메시지, 반응 삼 단계가 고통이 고통으로 경험되는 경로라 하는 것이죠. 이 과정 중에 하나라도 잘못되면 그러면 사람은 고통을 느낄 수 없다. 고통이 고통, 고통으로 경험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누가 때려도, 몸에 상처가 나도, 몸속에 질병이 발생해도 고통을 느낄 수 없는 것이죠. 그에 대한 반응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대표적인 경우가 나병 아니면 한센병, 레프로시라는 병이에요. 나병이 걸리면 몸이 무감각해져서 고통을 느끼지 못하고 감지하지도 못하고 그 결과 몸이 아주 망가지게 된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런 면에서 고통, 통증, 이것은 몸에 침입하는 적군이 아니라 위험을 발생했음을 알려주는 천병이라고 해요. 스파이, 천병이라고 할 수, 한, 한, 부릅니다. 아무도 원하지 않지만 창조주께서 만들어주신 아주 가장 아주 귀한 선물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도 이 폴 브래드처럼 몸의 고통이나 통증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고통 자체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이 고통이 하는 역할, 고통 시스템을 주심에 대해서 감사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마음의 고통이란 것은 어떨까요? 마음의 고통에도 그 고통을 유발하는 객관적인 요소들이 있어요. 몸의 고통을 일으키는 공격이나 상처나 질병 같은 것처럼 마음의 고통을 일으키는 것도 마찬가지로 있다는 겁니다. 말이나 표정이나 행동으로 가하는 공격이 있고, 관계 속에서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입힐 수 있는 상처가 있고, 오랫동안 지속되는 마음의 병들이 있어요. 이것들은 분명히 객관적인 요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육체의 고통과 비교해서 이 마음의 고통은 훨씬 더 주관적이고, 그래서 다스리기가 훨씬 어렵고, 또한 다른 요인들에 의해서 훨씬 더 크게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 경험을 통해서 아는 내용일 것입니다. 요 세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자면, 첫째로 우리가 몸에서 느끼는 이 육체적인 고통도 뇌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주관적인 어, 부분이 있어요. 주관적인 영역이 있고 영향이 있고. 그래서 몸에 상처가 나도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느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몸이 아파서 생기는 그 정신적인 고통은 사실은 이 아픈 부분이 사라지게 되면, 나아지게 되면 같이 없어지기 마련이에요. 암으로 고통을 겪다가도 암이 깨끗이 나아지면 정신적인 고통이 사라질 뿐만 아니라 더 높아질 수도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에 가해진 고통이라는 것은 그 고통을 유발하는 외적 요소가 없어져도 함께 사라지지 않고 아주 오랫동안 남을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 상처와 같은 객관적인 실체를 가지고 있는 육체적인 고통도 마음과 생각으로 다스릴 수 있습니다. 군인이 전쟁터에서 두 발을 잃고서 또 피가 철철 넘치는데도 고통을 느낄 수가 없는 것과 같아요. 그렇다면 이 객관적 실체가 없는 마음의 고통은 우리가 더 잘 다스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바로 그 사실 때문에, 곧 객관적 실체가 분명하지 않다는 사실 때문에 마음에 가해진, 마음에 담긴 상처는 다스리기가 더 어려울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셋째로, 분노, 두려움, 죄책감, 외로움, 절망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사실 고통을 더 크게 만들어 버립니다. 몸의 고통에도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어디가 아플 때 두려움이 같이 오면 더 아픔을 느낀다 하는 것이에요. 그렇지만 이 마음의 고통은 그보다 더 더욱 그럴 수 있다 하는 것이에요. 어떤 것은, 어떤 일은, 어떤 경험은, 어떤 사람은 생각만 해도 속이 아프고 마음이 괴롭고 몸이 고통스럽다 하는 것이죠. 자, 우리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육체적인 고통도 있지만 마음의 고통도 많은 것입니다. 적지 않지요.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래요. 그래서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삼 대 약 중에 하나가 tranquilizer, 신경안정제라고 하지 않습니까? 꼭 육체적인 고통이 있어서가 아니라 마음의 고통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 부분을 생각할 때 우리가 먼저 기억할 것이 있어요. 마음의 고통을 받는 편만 아니라 주는 편도 있기 때문이에요. 마음의 고통을 주는 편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육체적으로 내가 고통을 가하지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내가 주먹으로 때리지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이 그렇지가 않죠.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마음의 고통이 그렇게 가벼운 것이 아니에요.
우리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형제에게 노하고 형제에게 라가라 말하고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 하는 것은 살인과 같다고 하시고 심판을 받고 지옥불에 들어갈 일이라고 하셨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칼이 아니라 혀로도 사람을 칠 수 있다. 지옥에 가는 병을, 벌을 받을 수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신 거죠. 그 뜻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 중에는 아무도 마음의 고통이 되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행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나도 마음의 고통을 받고 싶지 않은 만큼 다른 사람들도 같기 때문에 우리 중에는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고통이 가해지는 일이 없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고통을 당하는 편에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앞에서 본 몸의 고통 시스템을 잘 기억하면서 마음의 고통도 유익한 측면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 도움이 됩니다. 몸이 아플 때와 마찬가지로 마음이 아프면 문제가 있다는 경고예요. 모든 경고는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그 소리에 관심을 갖고 그것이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를 잘 파악하고 그것이 가리키는 문제를 잘 다루어야 하는 것이죠. 문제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할 고통이 있고 기다리거나 무시하거나 견디거나 함께 살아야 하는 고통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 개인마다 경우가 다르지만 고통의 원인과 방법에 대한 것으로 다음 세 가지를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직접 주시는 고난이 있어요. 잘못된 길로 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시는 고난과 그에 따른 고통이에요. 이것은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고통입니다.
고난이고요. 시편 백십구 편에 기록된 바와 같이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 당하기 전과 고난 당한 후가 다른 겁니다. 칠십일 절에 가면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주시는 고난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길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고난에 대해서는 우리가 감사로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허락하시지만 사탄이 만들어내는 고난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 고난에 따르는 고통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굴복하지 말아야 하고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욥의 고난이 그렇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온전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을 시험하려는 사탄이 던지는 고난을 받습니다. 그래서 재산을 잃고 자녀를 잃고 건강도 잃고 명예도 잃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요. 그런 고난에 따르는 고통이 크다는 것은 우리가 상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크겠죠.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다 잃고 몸까지 망가진 상황. 그 고통 앞에서 욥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욥의 친구들에게 따르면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고 겸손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도우시고 복을 받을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하지만 욥은 그의 온전함을 포기하지 않는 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욥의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믿음과 확신에 반하게 갈 수 있는 외형적, 외식적, 종교적 온전함이 아니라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떠난 내면과 외면이 일치하는 온전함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벗어나고자 없는 죄를 만들어서 자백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비굴해지는 것은 그의 온전함에 반하는 것이죠.
고통은 그에게 가장 큰 힘이 아닙니다. 그는 고통 중에도 하나님을 믿으며 고통을 거슬러서라도 하나님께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고통은 그에게 가장 큰 힘이 아니다 하는 것이에요. 자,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욥의 고난은 특별한 측면이 있어요. 욥기의 중심 주제는 욥의 고난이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해서 극복하려는 좁은 신학이에요. 그렇지만 여러분 중에 혹시라도 욥처럼 사탄의 시험으로 고난을 당하고 있다, 무고한 이유로 고난을 당하고 있다, 그렇게 확신하신다면 그 고난에 굴복하지 말고 고통을 거슬러서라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믿음의 선조들이 걸어간 길이에요. 자, 세 번째로 하나님을 위한 삶에 동반되는 고난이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은 세상에 오시지 않아도 되었죠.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길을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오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심으로 조롱과 맞음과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고난을 당하신 것이죠. 고통을 겪으신 것이죠. 그의 뒤를 따른 바울도 그렇습니다. 아무도 그에게 고난의 길을 강요하지가 않았어요. 오히려 그 길을 피하라고 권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위하여서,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복음을 위하여서 잡히고 매맞고 갇히는 그 고난의 길을 택하여 갔던 것입니다. 바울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따르는 모든 자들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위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에 동반되는 그 고난을 절대로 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환난 중에도 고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환난 중에 즐거워한다는 말이 있죠.
이, 말, 이 말씀은 환난이나 고통, 고통, 고난을 이 즐거움의 대상으로 삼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보다는 이 말에 담겨 있는 원래적인 뜻을 기억을 하면 도움이 되는데, 헬라어로 보면 여기서 말하는 즐거움에는 머리를 높이 든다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머리를 높이 든다. 예, 목을 꼿꼿하게 세우고 머리를 세운다는 것인데, 이것을 부정적인 뜻으로 말하면 교만이지만 이것을 긍정적으로 말하면 뭐예요? 당당함입니다. 그 의미로 보면 환난 중에 즐거워한다는 뜻은 무엇입니까? 환난 앞에, 고난 앞에, 어려움 앞에, 공격 앞에 굴복하지 않고 믿음의 확신 가운데 나아가는 당당한 모습이에요. 그런 뜻으로 우리는 환난 중에도 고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하는 것입니다. 끝으로 연단이에요. 연단, 무슨 말인가요? 어려운 말인데, 성경에서는, 우리말, 특별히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 연단을 두 종류에 대해서 사용을 해요. 하나는 과정으로서의 연단이고 다른 하나는 결과로서의 연단이에요. 과정으로서의 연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쇠 같은 것을 불에 달구어서 이렇게 때리죠. 때리고 때리고 식혔다가 다시 또 달구었다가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단단한 쇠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또 금이나 은, 그런 어, 금속, 그것의 순도를 알기 위해서, 예, 순도를 알기 위해서 불로 시험하는 것도 성경에서는 연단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그게 과정으로서의 연단이고, 결과로서의 연단이라는 건 뭐냐면 그러한 고난을 통해서 온전해지는 인격, 혹은 고난을 통해서 증명되는 온전한 인격, 그것을 연단이라고 해요. 이것이 본문이 뜻하는 연단입니다. 과정으로서의 연단이 아니고 결과로서의 연단이 본문이 말하는 연단이에요. 그래서 영어로 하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캐릭터라고 되어 있죠. 단순한 캐릭터가 아니라 증명된 캐릭터, 인정된 캐릭터, genuine character를 가리키는 거예요. 자, 이 연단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지혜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노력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 연단은 오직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든 사탄을 통해서 온 것이든 하나님을 위한 것이든 고난 가운데서 인내를 통해서만 만들어지는 연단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아는 사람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환난 중에도 당당할 수 있고 자랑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는 확신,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보다 더 아름다운 멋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고 있다 하는 확신이 있는 것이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세 종류의 고난과 그에 따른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반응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자, 이 외에도 더 많은 종류의 고난이 있고 그 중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고난을 말로 이해하고 설명하고 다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아무리 작은 거라고 하더라도, 그리고 같은 종류라도 사람마다 느끼는 정도가 다를 것이죠. 하지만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나눌 수 있는 바로 적어도 이 세 가지에 대해서는 확실히 알고 그에 맞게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똑똑해서 세 개는 알지만 덜 똑똑해서 제대로 적용을 못하지 말고 완전히 온전히 똑똑해서 각각에 맞는 고난에 맞는 반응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거듭의 기도 시간 갖겠습니다.